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시각장애인 유튜버 브래드 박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제가 정말 오랜만에 새로운 가스건을 들고 나왔습니다. 그동안 아주 다양한 도쿄 마루이를 포함한 일본의 제조사들과 그리고 더 다양한 대만, 홍콩 쪽의 제조사에서 아주 수많은 종류의 가스 블로우백, 소총, SMG, 권총 계열을 출시를 해줬습니다. 그리고 오늘 가져온 제품은 정말 오프닝에서 보셨겠지만 극악의 작동성을 보여주는 어마어마한 녀석입니다. 자, 그럼 바로 소개해볼게요. 자, 바로 이 녀석입니다. 자, 이 녀석으로 말씀드리자면 바로 VFC에서 출시한 umarax UMP가 되겠습니다. 자, 일단 UMP 기본 모델이기 때문에 459경 제품을 베이스로 했고요. 아주 정말 대박 극악의 작동성을 보여주고 있는 녀석입니다. 자, 그럼 바로 리뷰에 들어가 보도록 하죠. 자, 그럼 지금부터 박스를 오픈을 해서 한번 내부 구성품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박스는 보시면 상당히 깔끔합니다. 네, umarax full license를 받았기 때문에 HK사의 실총 상자의 박스 패키징과 아주 유사하게 제작이 되어 있다고 하고요. 물론 저는 <laughs> 뭐 보이지 않아서 무지 박스에 들어있든 어떤 박스에 들어있든 상관은 없지만, 우리 여러분들께서는 아무래도 보시는 그런 것도 중요하기 때문에 한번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뒤쪽도 한번 보여드리자면, 네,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옆쪽도 뭐 이렇게, 네, 아주 뭐 잘 되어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자, 이런 식으로 뭐 <laughs> 자, 그럼 바로 오픈을 해 볼게요. 자, 박스는 앞쪽을 이렇게 들어주면 오픈이 되고요. 안에 구성품도 상당히 깔끔하게 잘 포장이 되어 있는 모습을 여러분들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쪽에 보시면 먼저 이 매뉴얼과 BB loader가 들어있고요. 그리고 BB loader 쪽에는 요 육각렌치가 들어있습니다. 네, 이쪽에 이제 육각렌치도 들어있는데, 이 육각렌치 같은 경우는 이제 hop-up 조절을 할 때 사용을 한다고 하고요. 여기 매뉴얼도 아주 이쁘장하게 깔끔하게 포장이 되어 있는 모습을 여러분들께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치워 보시면은, 자, 이쪽에 탄창이 있고요. 자, 탄창이 이렇게 아주 길쭉한 모양으로 되어 있죠. 자, 이 탄창 같은 경우에는 조금 이따 살펴보시면 아시겠지만, 외부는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는데 한번 조금 이따가 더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고요. 자, 그 다음으로 이제 이쪽 아래쪽에 보시면 이런 게 들어있어요. 자, 이거 뭘까요? 바로 전용 사일렌서입니다. 네, 전용 소음기가 기본으로 포함이 되어 있고요. 자, 이거 같은 경우도 조금 이따가 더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는 대망의 총 본체가 개머리판이 접힌 상태로 들어있고요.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들어있고요. 자, 그리고 요 아래쪽에 보시면 요런 부속이 들어있어요. 자, 이거 같은 경우는 이건 뭐냐면, 자, 지금 제가 이 총에다가 이 레일을 하부에다 달아놨는데 처음에 구매하시면 하부 레일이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하부 레일 장착을 위해서 요 앞쪽에 부착돼 있던 요 부속을 분리를 해서 하부 레일을 달아준 거군요. 원래 구매를 하시면 요 부속이 앞쪽에 달려 있습니다. 네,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고요. 그리고 요 아래쪽에는 이제 여분의 recoil spring이 들어있습니다. 자, recoil spring 안에 빠져 있는 건 아니고, 자, 이렇게 교체를 해서 쓸 수 있는 여분의 recoil spring이 하나 또 들어 있습니다. 이것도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쪽에는 레일 커버가 있어요. 자, 이걸 뭐 레일 커버가 <laughs> 왜 들어있는지 모르겠는데 일단 넣어줬으니까, 네, 컬러 파트로도 쓸 수 있는 레일 커버가 들어있고요. 물론 뭐 컬러 파트는 본체에 적용이 돼 있으니까 이걸 굳이 안 쓰시더라도 법적으로 크게 문제될 건 없습니다. 네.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제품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자, 제품 살펴보시기 전에 먼저 이 탄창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탄창의 외부 프레임은 모두 플라스틱 재질로 되어 있습니다. 네, 물론 내부는 바로 이 아래쪽에는 가스탱크가 위치하기 때문에 내부는 메탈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탄창의 가장 놀라운 점은 무게입니다. 무게가 거의 전동건 수준으로 굉장히 가벼워요. 자, 그 전에 제가 리뷰했었던 다른 SMG죠. 자, MP5의 탄창을 보면 이게 WE MP5용 탄창입니다.
이게 진짜 깡패 수준으로 너무 무거워요. 이거 돌덩이입니다. 그런데 그거에 비해서 얘는 정말 한 3분의 1 정도로 너무 가볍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서바이벌 게임을 뛰더라도 탄창 여러 개를 들고 다닌다 하더라도 굉장히 아주 편하게 가지고 다닐 수 있는 그런 탄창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탄창의 장탄수는 40발 정도로 알고 있고요. 자, 그리고 아래쪽에 보시면 이렇게 가스 주입구가 있어서 따로 커버를 분리하지 않고도 가스를 편하게 주입하실 수 있습니다. 위에서 아래로 가스를 넣어 주시면 되고요. 자, 뒤쪽에 보시면 나머지 구조는 똑같습니다. 자, 이렇게 밸브가 있고요. 그리고 위쪽에 가스 토출부, 이쪽에는 비비탄을 넣어주는 비비탄 삽입구가 있습니다. 아까 동봉돼 있던 비비로더를 이용하시면 편하게 넣으실 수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이렇게 올라오는 부속이 있는데, 이 총 같은 경우는 MP5와 다르게 노리쇠 후퇴 고정이 되기 때문에 이 부분이 올라오면서 노리쇠를 올려주는 부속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총 본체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쭉 총의 외형이 되어 있고요. 자, 총을 딱 처음 들었을 때 느껴지는 느낌은 와, 정말 가볍다 라는 점입니다. 자, MP5와 다르게 요 바디가 모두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습니다. 물론 위에 레일이라든지, 자, 옆에 레일, 나머지 레일 부분, 그리고 내부에 주요 부속들, 방아쇠, 조종관, 그리고 요런 노리쇠 멈치 같은 경우도 모두 메탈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볼트 캐리어도 당연히 메탈 재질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외형을 보시면 MP5에서 살짝 더 세련됐다는 생각이 들어요. 물론 저는 보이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만져만 보는데, 만져만 봐도 훨씬 MP5보다 더 매력적이라는 느낌이 듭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전체적인 외형을 보면 MP5와 어떤 차이가 있느냐라고 물어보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상당한 변화가 있고요. 자, 일단 기본적으로 레일이 장착되어 있다는 점도 특이하죠. 자, 기존의 MP5 같은 경우는 요 상부에만 레일을 장착할 수 있었고, 물론 핸드가드를 바꿔주면 레일 장착이 됐지만 그것 또한 번거로웠습니다. 하지만 UMP 같은 경우에는 시대를 앞서가는 그런 디자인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양옆에 사이드 레일이 기본으로 장착이 되어 있고요. 위쪽에도 상부 레일도 기본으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다만 제가 앞에서 설명을 드렸듯이 이 하부 레일은 별도로 장착을 해주셔야 되고요. 하부 레일이 없는 상태에서는 아까 오프닝에서 보여드렸던, 개봉기에서 보여드렸던 그 부속이 요 앞에 달려있게 됩니다. 네, 그 부속 같은 경우에는요, 이렇게 총을 잡았을 때 앞으로 손이 넘어가지 않도록 보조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앞쪽 소형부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자, 총구도 459경을 베이스로 했기 때문에 상당히 큼직하게 잘 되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아래쪽에도 이런 식으로 잘 마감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플라스틱 치고도 이 만졌을 때의 질감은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이 보이시는 분들 말로도 이 때깔은 정말 끝내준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역시 때깔하면 VFC라는 말이 <laughs> 맞는 것 같고요. 그리고 놀랍게도 이 총은 상당히 작동성도 좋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구매하신다고 해도 아주 좋은 선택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옆쪽에 이런데 각인이 이제 새겨져 있는데요. 각인 같은 경우에는 umarax full license를 받았기 때문에 모든 각인이 아주 세밀하게 잘 들어가 있다고 합니다. 자, 요쪽에 이제 요거는 시리얼 넘버라고 하는 것 같은데 이 부분도 각인이 잘 들어가 있고요. 자, 이 옆쪽에 각인도 아주 잘 들어가 있는 모습을 여러분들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탄창 멈치는 아래쪽에 있고요. 자, 이렇게 되어 있고요. 권총 손잡이를 잡았을 때의 느낌은 상당히 좋고요. 조종간을 컨트롤할 때의 느낌도 상당히 좋습니다. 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조종간은 이제 3단계로 총 되어 있는데요. 아, 4단계군요. <laughs> 네, 총 4단계로 되어 있는데요. 자, 안전, 또 단발, 점사, 2점사고요. 자, 그리고 연발입니다. 자, 이 점사 같은 경우에는 기계식으로 점사가 지원이 되는데 상당히 딱딱 끊기는 맛이 아주 예술이고요. 어떻게 보면은 MP5보다 이 방아쇠 압력도 더 높기 때문에 실총 느낌을 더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제품이 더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그리고 단발을 끊기는 느낌도 상당히 아주 빠릿빠릿하게 딱딱딱 끊기는 맛이 아주 매력적이어서 연발보다는 단발이나 점사로 가지고 노는 것도 아주 재밌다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조종간은 양손잡이용이기 때문에 양쪽에 위치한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자, 한 가지 아쉬운 건 노리쇠 후퇴 고정이 된다 그랬잖아요. 이 노리쇠 멈치가 왼쪽에만 있습니다. 그래서 오른쪽에는 없기 때문에 이 점은 다소 아쉬운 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그리고 볼트 캐리어를 보시면 볼트 캐리어 쪽에도 이렇게 각인이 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자, 아주 미려하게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이 총 같은 경우에는 HK사의 제품답게 두 가지 장전 방법을 지원을 합니다. 자, 첫 번째로는 일반적인 MP5처럼 HK slap. 자, 이렇게 해서 탄창을 밑에 탁탁 끼고 탁, 요 방법도 지원을 하고요. 그리고 노리쇠가 후퇴 고정이 되기 때문에 자, 다 쏘고 탄창을 바꿔 낀 다음에 이 노리쇠 멈치를 눌러서 네, 볼트 캐리어를 전진시키는 방식의 장전도 가능합니다. 어떻게 보면 MP5보다 재장전 속도는 조금 더 짧을 수도 있고요. 아주 매력적인 그런 방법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게 되고요. 자, 그럼 마지막으로 자, 이 기본 포함되어 있는 소음기를 살펴보고 마무리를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음기를 딱 들었을 때 느껴지는 거는 와, 정말 가볍다라는 느낌이 들어요. 자, 기존에 나왔던 소음기 때문에 작동에 방해가 되거나 그런 부분도 없을 것 같고요. 그리고 굉장히 가벼운데도 불구하고 이 제품은 메탈로 되어 있습니다. 소음기는 메탈로 되어 있고요. 알루미늄 계열의 메탈로 되어 있는데, 자, 이 소음기 안쪽에 보시면 이렇게 흡음재가 있습니다. 그런데 앞에서 쏘는 걸 보셔서 아시겠지만 소음기는 그닥 효과가 좋지는 않습니다. 자, 그리고 이 소음기 같은 경우에는 원터치로 아주 편하게 장착이 가능하기 때문에요. 상당히 매력적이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래쪽에 버튼을 눌러주시고요. 이렇게 딱 끼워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되있죠? 네. 그리고 다시 버튼을 눌러서 쫙 빼주면 되기 때문에 상당히 편하게 탈착이 가능하다는 점도 아주 매력적이고요. 그리고 이 소음기가 길이가 딱 적당해요. 그래서 딱 길이도 적당하기 때문에 너무 길어도 이상하고 너무 짧아도 이상한데, 아주 적당해서 딱 소음기를 끼고 잡았을 때 정말 이 총에 뭔가 아쉬웠던 외형을 좀 보조해준다는 느낌까지 받았습니다. 자, 그럼 다음 순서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그럼 마지막으로 총을 간단하게 분해해서 내부 구조를 살펴보고요. 간단하게 시범 작동을 시켜보고 마무리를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총 분해하시기 전에 먼저 해주셔야 될 건 당연히 탄창이 빠져 있어야 되고요. 자, 다음으로 장전 손잡이를 당기셔서 약실에 탄이 없는지 있는지 확인을 해주신 다음에 탄이 없죠? 자, 그 상태에서 공격발을 한번 당겨주시면 분해 준비가 끝납니다. 자, 먼저 해주셔야 될 거는 요 뒤쪽에 방아쇠울 그대로 방아쇠울이란다. 권총 손잡이 바로 뒤쪽에 <laughs> 요 핀이 있습니다. 요 핀을 반대쪽으로 밀어서 빼주시면 되고요. 자, 이 핀 하나만 빼주시면은 거의 이제 분해 준비는 다 끝난 거예요. 자, 이 상태에서 하부 프레임을 그대로 쭉 내려주면은 바로 분해가 되고요. 자, 개머리판을 이렇게 눌러서 이렇게 빼주신 다음에 자, 바로 장전 손잡이를 당기면 스프링 가이드와 함께 볼트 캐리어가 빠져나오게 됩니다. 자, 먼저 하부 프레임을 살펴보시면 상당히 단순합니다. 매우 단순하게 구조가 상당히 심플하죠. 자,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해머가 롤러 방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작동성이 매우 좋은 방법인데, 이것도 상당히 부드러워요. 이 롤러 자체가 상당히 부드럽고 직접 여러분들이 구매를 하셔서 장전 손잡이를 당겨보시면 상당히 장전도 부드럽게 됩니다. 네, 그러고요. 자, 볼트 캐리어 역시도 아주 가볍기 때문에 작동성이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볼트 캐리어를 볼 텐데 이 볼트 캐리어의 놀라운 점은 방금도 설명드렸듯이 매우 가벼워요. 정말 역대급으로 가볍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말 극악의 작동성을 느낄 수 있는 이유가 여기에 있다고 보셔도 무방해요. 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아래쪽에 이렇게 되어 있죠. 자, 그리고 뒤쪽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와, 전체적으로 이걸 도대체 어떤 재질로 만들었는지 모르겠는데 너무 가볍습니다. 정말 가볍고요. 와, 어떻게 이렇게 만들었는지 너무너무 신기합니다. 자, 그리고 이 스프링 가이드를 보시면, 네, 기존의 MP5처럼 요 뒤에가 이중 댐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플라스틱 부품이 하나 덧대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볼트 캐리어가 왕복하면서 발생하는 충격을 이 플라스틱 부품과 두꺼운 스프링으로 한 번 더 흡수를 해주는 이중 구조이기 때문에 상당히 안정적으로 총을 사용하실 수 있는 아주 좋은 기능이라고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시범 작동 시켜보고 마무리 멘트에 들어가 보도록 하죠. 자, 그럼 마지막으로 시범 작동을 시켜보고요. 마무리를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집안이기 때문에 비비탄은 넣고 사격하진 않고요. 자, 탄창에 총알이 없는 상태에서 공탄 사격으로만 이제 어떤 느낌을 받으실 수 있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탄창을 넣어주고요. 자, 사용한 가스는 퍼프디노 파워가스입니다. 자, 그럼 바로 사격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장전을 할 수도 있고요. 자, 아까 설명드렸듯이 지금 탄이 없기 때문에 볼트 스탑이 됐죠? 자, 이 상태에서 네, 볼트 캐치 레버를 눌러주면 앞으로 가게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사격을 해볼게요. 자, 이거 같은 경우는 공탄 사격을 위한 스위치가 없기 때문에 네, 이렇게 잡고 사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떤 느낌인지, 과연 반동은 어떤지 여러분들이 한번 보고 판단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엄청 빠르죠? 자, 이 속사를 할 때 느낌이 정말 좋습니다. 자, 이렇게 되고요. 자, 다음 점사. 이 점사예요. 점사가 정말 빠릅니다. 거의 두 발 동시에 나가죠? 아주 빨라요. 자, 그 다음에 연발. 자, 이게 연발인데 여러분, 이 정도면 거의 전동건 수준 아닙니까? 정말 빨라요. 정말 빠른데 반동이 약하면 모르겠어요. 근데 반동도 정말 셉니다. <laughs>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자, 이 소음기가 얼마나 효과가 있는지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마무리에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소음기를 한번 장착을 해볼게요. 아까도 설명드렸듯이 원터치로 간단하게 장착이 되고요. 자, 소음기는 효과는 근데 없을 것 같은데 한번 해볼게요. 자, 먼저 다시 단발에 두고요. 네, 그렇게 효과가 있진 않습니다. 거의 없네요. 네, 지금까지 VFC 움프 알아봤는데요. 와, 정말 이 외형이 플라스틱으로 돼 있어서 다소 가볍다는 점은 어떻게 보면 무거운 에어소프트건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다소 실망스러운 부분일 수도 있을 것 같긴 해요. 그런데 정말 이 극악의 작동성은 뭐라 말로 표현할 수가 없겠네요. 와, 정말 전동건 수준의 연사 속도를 자랑을 하면서 굉장히 내구성도 탄탄하기 때문에 정말 여러분들도 구매하시는 걸 정말 강력 추천드리고요. 제가 정말 오랜만에 진심으로 극찬을 해본 것 같은 그런 제품이었습니다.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였고요. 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기획하고 제작하는 저에게 아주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